미드에서 막 이렇게 딜교환을 하다가 피가 좀 빠질 거 아니에요.
네.
그러면 내가 이 피를 들고 앞으로 갔을 때 이 친구한테 죽을 수 있다는 걸 알고 있나요?
네.
이런 것들이 보이세요?
아예, 예.
게임을 하시면서?
보이기는 보이는데 완전히 보인다고 하기도 좀 그렇고 안 보인다 하기도 그렇고.
네네네. 그냥 좀 애매하다.
대, 네.
아,
대강은 그러니까 대강은 보이긴 보이는데
네네네.
그 6렙 때 그 뭐지? 제가 궁으로 쓰고 들어가서 처음에 죽은 그 부분에서 실패하면 죽는다 까지만 알고 있는 못담 네.
네. 음. 아, 근데 우리가 싸움을 하는 건 나쁘지 않아요.
네.
나쁘지 않은데, 그 본인에게 좀 유리한 싸움을 하려고 하는 게 중요해요.
예.
조금 수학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상대가 이길 확률과 이제 내가 이길 확률이 있을 거예요.
네.
내가 그러니까 상대방이랑 이제 싸운다고 했을 때
네.
그거를 이제 최대한 내 확률 쪽으로 높인 다음에 이제 싸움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상대랑 나랑 싸울 때.
네.
그걸 높일 수 있는 방법이 일단은 서로 QWER passive skill까지 일단 다 있고, 그리고 뭐 점멸, 순간이동 이런 것도 계산을 해야 되고 서로 뭐가 있는지
네. 네. 아, 네.
교전을 하시기 전에 이제 계산을 하셔야 될 거예요.
네.
QWER 스킬의 유무, 또 이제 마나 상황을 통해서 혹은 이제 기력 상황을 확인한 후에 모두 다 사용 가능한지 이런 것들을 다 재야 돼요.
네. 네. 네.
쿨 타임까지.
네.
그러니까 스킬 cool time, 마나 상황, QWER 한 사이클 돌릴 수 있는가, 이런 것들을 계산을 해야 돼요.
네. 네.
우리가 이런 것들을 딱 계산을 하고 내 견적상 이 QWER을 이 친구한테 다 박으면은 P832를 깔 수가 있다 라는 계산이 나오면 싸우는 거예요.
네. 네.
그냥 이제 싸우는 게 아니라.
네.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교전을 하실 때 제가 확률적으로 말씀드렸잖아요.
네.
확률적으로 서로 다 들고 싸우면 그냥 반반이에요.
네.
반반, 50대 50.
네.
서로 다 들고 싸우면. 근데 나는 다 있고 상대는 Q가 없어.
네. 네.
그럼 내가 이길 확률이 60대 40이에요.
네.
자, 상대는 이제 QW가 없다.
네.
그럼 내가 이길 확률이 이제 7대 3으로 되는 거예요. 자, QWE가 없다.
네. 더 올라가는 거예요.
상대방 스킬이 8대 2가 되는 거예요. 자, QWER 스킬 다 없다.
네.
그럼 지금 당장 우리가 싸웠을 때 9대 1이 되는 거예요.
네. 네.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어요?
그렇네요. 네.
이런 식으로 계산이 이루어져야 돼요. 근데 이게 얘 스킬도 중요한데 내 스킬도 중요한 거예요.
네. 네.
왜냐하면 얘도 나랑 똑같은 생각을 하고 있거든.
네.
사일러스 W 빠졌네? Q 빠졌네? E 빠졌네? 지금 싸우면 내가 조금이라도 유리해. 이런 것들이 이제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교전을 하실 때
네.
<clears throat> 이러한 마나 관리도 중요하고, 지금 아칼리의 스킬이 WQ가 빠졌죠.
네.
그럼 기다렸다가 WQE가 빠졌죠.
네.
그럼 얘가 남은 게 뭐예요? R밖에 없죠.
예.
그럼 좀 기다렸다가 여기서 이제 사이클을 봐야 돼요. 여기서 사이클을. 내가 지금 150의 마나로 QWER을 다 할 수 있는가를 재야 돼요.
네. 네.
일단
네. 그리고 W2만 가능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아칼리 스킬 한번 볼까요?
제가.
아칼리 스킬 한번 볼까요? 네. 아칼리도 이제 WE가 없죠.
네. 네.
근데 여기서 이제
마나가 Q마나밖에 없어요.
네, 마나가 Q 마나밖에 없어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요? 그냥 Q를 써야 돼요. 어쩔 수 없이.
예.
네, Q를 써야 됩니다. 어쩔 수 없이. 안 그러면 내가 죽으니까.
네. 그렇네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웬만하면은 계산하고 싸우는 게 좋고요.
네.
잘하는 사람들은 풀 컨디션으로 싸우려고 해요.
아, 네.
풀 컨디션으로.
내가 모든 스킬을 다 쓸 수 있을 때.
그쵸, 그쵸. 그런 컨디션으로 싸우려고 해요. 그리고 이제 교전을 하실 때 또 중요한 게 있는데, 정글의 위치까지 생각을 해야 해요.
네. 네.
정글의 위치까지. 내가 이렇게 피를 다 까고 막 이기는 상황이 와도, 그러니까 9대1 싸움을 만약에 열었다고 쳐볼게요.
네.
9대1 싸움을 열어서 싸웠는데 상대 정글만 와서 이제 이게 뒤집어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싸움을 하기 전에, 상대방이랑 딜교환을 하기 전에 이것까지 계산이 들어갔을 때 이제 교전을 여는 거예요.
네.
그리고 아이템 상황, 그리고 레벨 상황. 제가 지금 말씀드린 것들 전부 다 상대방 때리기 전에 계산이 다 끝나야 돼요.
네. 네.
때리기 전에. 네. 여기서 되게 잘했거든요. 여기. 이 사용하면서. 네. 여기서 엄청 잘했어. 잡았고 미드 라인도 좋아요.
네.
이러면.
네.
자, 그럼 지금부터 이제 미드가 우세한 상황이거든요. 내가 상대보다. 뭐가 우세하냐면 경험치가 우세해요.
네.
경험치.
네.
보시면 이걸 다 바꿔볼게요.
네. 그 이득을 굴리기가 또 어렵다. 못 굴려서 못 굴리더라고요.
보세요. 아칼리는 4렙 후반이죠.
네. 네.
사일러스 이거 다 먹으면은 오케이. 이게 아칼리 경험치.
네.
이게 사일러스 경험치예요.
네.
그럼 발렙 차이가 나죠.
네.
그럼 이 이득이 어디서 가장 크게 굴러갈까요?
6렙 대 5렙이에요.
맞아요. 그거예요. 그러면 나는 언제 싸우냐?
네.
그때 싸우면 돼요.
네. 음,
그때까지 그냥 이 컨디션을 유지하다가
네.
그러한 이제 또 전략도 필요한 거예요.
네.
그래서 지금 이렇게 들어갈 필요는 없는 거죠.
아하, 네.
네. 지금 이럴 필요가 없어요. 전혀 없어요.
네.
전혀 없고 이제 바이가 이걸 먹는 거를 그냥 봐주기만 하시면 되고, 그러니까 내가 스킬을 들고 있어야지만 상대도 함부로 싸움을 걸거나 막 그러질 못해요.
네. 네.
내가 들고 있어야지. 근데 내가 없다는 거는 상대방 입장에서 얘 스킬 빠졌네 하고 한번 건드려 볼 수 있다 이거예요.
네.
네. 그래서 내가 유리한 턴 이제 나오죠. 이제 6레벨 턴.
네.
내가 무언가를 할 거라면 지금 해야 되는데 마나를 다 써버렸어요.
네.
지금 해야 되는데. 그래서 지금 이제 궁 가지고 뭐 top 볼까요? 가도 킬이고 bottom 가도 주도권 잡아줄 수 있고, 얘를 다이브를 1대1로 칠 게 아니니까 내가 주도권이 있으니까 그런 식으로 이제 굴려나가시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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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그런 식으로. 근데 내가 또 여기서 마나를 소비를 하잖아요. 그러면 그런 턴들이 전부 다 날아가는 겁니다.
네. 아, 그래서,
이런 턴들이. 이게 전부 다 이어진 거예요. 우리가 만약에 게임 내에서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 차이를 6렙 대 5렙 차이로 활용을 하려고 했다면 이 마나를 좀 아꼈을 거예요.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컨디션을 좋게 만들겠죠. 그러니까 잘하는 사람들의 특징이 있거든요.
네.
롤을 잘하는 사람들의 특징. 포지션을 떠나서 솔랭에서는 랜덤한 싸움들이 많이 열리잖아요.
네.
많이 열리는데 잘하는 사람들은 그런 싸움에 항상 컨디션 좋게 합류할 준비가 되어 있어요.
네.
컨디션 좋게 합류할 준비가. 그러니까 만약에 지금 여기서 이 상황에서 바이가 이쪽을 나가면서 용싸움이 일어났다고 해볼게요.
네. 네. 아, 안 좋네요.
그러면은 사일러스 입장에서 좋진 않죠. 스킬을 다 못 돌리니까.
네.
네, 근데 아칼리는 스킬을 다 돌릴 수 있죠. 얘는 기력 챔피언이니까.
네.
그럼 얘가 더 좋은 거예요. 상황 자체가.
네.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어요?
네.
그래서 그 컨디션들을 항상 유지를 해요. 어떠한 싸움에서 내가 풀 컨디션으로 싸울 수 있도록. 네, 미리미리.
네.
그리고 지금은 이제 보시면은
네.
상대는 아이템 가면이 하나 나왔고 우리는 안 나왔죠.
네.
이럴 때는 좀 더 전략적으로 가야 돼요.
네.
어떤 전략이냐, 지금 그냥 이대로 싸우면은 아칼리가 이길 확률이 그냥 6이거든요.
네.
<coughs> 왜냐하면 얘가 아이템이 더 좋기 때문에.
네.
그래서 얘랑은 그냥 안 싸워주는 게 좋아요. 얘랑은 싸워주지 말고 그냥 파밍을 하다가 최대한 이제 로밍 가서 킬을 먹거나 정글러랑 같이 다니거나 이제 우리 팀을 활용할 수 있어야 됩니다.
네. 네.
그래서 이 친구랑은 딜교환을 최대한 자제를 해주고, 우리가 게임을 하다가 불리해지면은 생각도 이제 수동적으로 좀 변해야 돼요. 지금 이러면은 이 상황에서는 또 나는 이 상태에서 아무것도 못해요.
네.
이 상태에서 로밍을 가도 좀 불안하고 미드에 서 있어도 좀 불안하고.
네.
근데 이게 전부 다 딜교환을 했기 때문에 우리가
그렇네요. 비교를 안 하면 되네.
안 하고 그냥 Q 쓰고 상대한테 맞아주지 말고 컨디션이란 걸 유지를 했으면 괜찮았을 텐데, 지금은 또 괜찮네요. 지금은 또 싸울만해요. 왜 싸울만 하냐면 아칼리가 700원이 있어요. 들고 있는 게.
네.
나는 그러니까 아이템상으로 지금은 또 할만한 거예요.
아, 네.
상대랑 나랑.
똑같아요. 네.
네, 똑같죠. 아까는 또 할만하지 않았고, 이유는 얘가 700원을 들고 있기 때문에.
네.
그래서 이럴 때는 또 싸워도 돼요. 보시면은 상황마다 계속 바뀌죠.
네.
제가 하는 게 뭐냐면 그냥 탭을 눌러보고 상대랑 나랑 이제 격차를 파악하는 거예요. 탭을 눌러보고.
네.
그러니까 항상 모든 사람들이 똑같은 조건으로 롤을 하거든요.
네.
모든 정보는 탭이랑 미니맵에 다 있어요. 근데 이 정보를 수집하는 속도와 양 차이가 잘하는 사람과 이제 못하는 사람, 아마추어와 프로가 여기서 많이 갈려요.
네.
탭이랑 미니맵을 통해서 정보를 어느 정도 수집하고 수집하는 속도, 그리고 수집을 한 다음에 판단 내리는 속도, 그리고 판단의 정확성까지 그 차이가 많이 나요.
정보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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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제 프로 지망생들이 많거든요. 그 벽을 좀 뚫지 못하는 거예요. 그 차이가 많이 나서.
그렇군요.
그래서 항상 탭이랑 미니맵을 보시고 내가 이제 정보를 수집하고 어떤 식으로 플레이를 해야 되는지 전략을 수정해야 돼요. 계속.
네.
능동적으로.
네.